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 풀어볼 문제는 이 백을 모두 잡는 문제입니다. 자, 어디에 묘수가 숨어 있는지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두는 건 여길 막아서 안 되고, 여길 두는 건 또 나가서 백이 모두 사는 모양이 되겠죠? 그래서 흑은 백이 두고 싶어 하는 자리인 이곳을 들어갈 수밖에 없는데요. 여기 두면 백은 끊어줘야 되겠죠. 흑은 나가고요. 지금 만약에 여길 두면 여길 둡니다. 그래서 지금 따로따로 집이 나서 살게 되고요. 만약에 여길 두면 여길 둬서 역시나 백이 살게 돼요. 그래서 흑은 지금 이 상황에서 무조건 나가줘야 되고요. 백은 이 돌이 잡히지 않기 위해선 나가줘야겠죠. 역시. 그때 흑은 이곳을 들어갑니다. 이곳이 묘수예요. 두면 여긴 두진 못하니까 당연히 백도 나가줘야 되는데 그때 같이 들어가줘요. 백은 둘 중에 하나는 잡아야겠죠? 잡으면 여길 두고요. 또 잡았을 때 다시 들어갑니다. 그럼 백이 이곳을 잡게 되면 환격으로 이 백돌이 모두 죽게 되고, 여길 두면 여길 잡아서 이 백돌이 죽게 됩니다. 그래서 이 상태로 백은 죽은 모양이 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 풀어볼 문제는 이 흑을 모두 잡는 문제입니다. 자, 어디에 묘수가 숨어 있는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한번 끊어볼까요? 끊으면 내려주고요. 뒤에서 공격을 시도해도 역시나 흑이 살게 되고요. 뒤에서 내리면 역시 내려주고 이렇게 단수 잡았자 흑이 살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지금 이렇게 나가줘야 되는데요. 나가면 흑은 이렇게 두거나 지금 이렇게 둬야 돼요. 이렇게 한번 두면 이렇게 끊고요. 여기 둬야겠죠? 잇고 따먹고 다시 단수 쳐서 이렇게 흑이 잡히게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흑이 여길 두면 이렇게 당연히 못 두겠죠? 이렇게 나가줘요. 흑은 이렇게 막질 못하니까 당연히 나가줘야 되고요. 또 나가줍니다. 나가줘야겠죠? 역시나 일선으로 나가주고요. 지금도 역시 못 둬요. 그래서 흑은 또 나가줘야 되는데 그때 백이 이렇게 하나 찔러줍니다. 그럼 여기 둘 수가 있을까요? 못 두겠죠. 마찬가지로 흑은 여길 당연히 못 두겠죠. 그래서 이 상태로 흑은 죽은 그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 풀어볼 문제는 이 흑 안에 갇혀있는 백돌 있죠? 이 백을 모두 잡는 문제입니다. 자, 어딜 두면 잡을 수 있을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미는 건 안 되겠죠? 이렇게 살아버리니까요. 이렇게 끊는 건 이렇게 둬서 역시나 수가 되지 않겠네요. 그래서 일단 흑은 들어가야 해요. 이렇게 들어가면 이렇게 막는 수, 그리고 이렇게 잇는 수가 보이네요. 이으면 똑같이 잇고요. 하나 집을 만들어 갈 때 먹여쳐서 백을 모두 잡습니다. 그럼 이렇게 넣어볼까요? 이렇게 두면 나가는 건 안 되겠죠? 이렇게 두는 건 역시나 위에서 단수 쳐서 역시나 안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뒀을 때 흑은 여기를 단수칩니다. 이어야겠죠? 그때 똑같이 이어줘요. 자, 이게 수가 될까 지금 생각하신 분들이 많을 텐데요. 흑이 뒀을 때 백은 이렇게 두겠죠. 뒤에서 단수치고 잡았을 때, 자, 어떻게 됐나요? 이 세 점 돌이 보이시나요? 이렇게 여기 단수 쳐서 백을 모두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 이런 형태를 바로 후절수라고 부릅니다. 잘 기억해 두세요. 감사합니다.